일반적으로 한국교회 성장 사이클을 얘기할 때에 부흥기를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침체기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침체기를 지나서 쇠락기에 접어들었다. 그런 얘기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어떻게 보면은 교회의 위기의 시대가 도래했다, 그렇게 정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교인들이 어느 때보다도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될 때다. 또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세계가 놀랄 만한 교회 부흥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교회 침체기, 이제 침체기를 지나서 쇠퇴기에 접어들었다. 그런 시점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이런저런 그 이야기 가운데 부흥기 시대의 성도들의 특징과 쇠퇴기 시대의 성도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흥기 성도들은 삶의 자리가 힘들면은 교회를 찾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쇠퇴기의 성도들은 삶의 자리가 힘들면 교회를 떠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원인은 영성의 문제입니다. 교회의 영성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것이죠. 또 성도들의 개인의 영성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기독교 가치관을 앞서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가치관으로서는 세상 가운데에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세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1년 동안 지나온 그 세월이 바로 이러한 분위기 가운데에 믿음을 지키고 지금까지 온 것이죠. 이제 이런 분위기는 내년도에는 더 심화될 것으로 예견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중심에서 믿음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가? 이 부분은 모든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실존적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큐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큐티 본문이에요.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9절까지가 어제 큐티 하신 분들은 큐티 하신 본문이실 거예요. 오늘 읽어드렸는데 4절부터 7절까지만 읽어드렸습니다. 박해 시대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지켜낸 그 신앙적 요소, 그 요소를 두 가지를 이 말씀 가운데 담아놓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5절 하반부에 보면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사도 바울은 물론이거니와 초대교회 성도들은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냥 보통 종말론이 아니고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신앙이 있었어요. 주께서 곧 오신다는 것이죠. 그 믿음이 박해 시대 성도들의 믿음을 지켜낸 중요한 신앙의 요소 중에 하나인 것이죠. 또 하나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 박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나 어쩌면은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를 지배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한 신앙의 요소가 되어지는 것이죠.
마음과 생각을 세상의 가치에 빼앗기게 되면은 우리는 형식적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모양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모양은 그리스도인인데 실제 삶의 내용은 세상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긴장을 풀지 말자, 그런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험을 앞둔 학생들을 보게 되면은 시험날이 다가오면은 공부 열심히 하죠. 그 시험 볼 과목, 그 교과서, 그 참고서, 거기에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시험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다른 것에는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한 장이라도 더 봐야 돼요. 한 장이라도 더 봐야 돼요. 이것이 바로 임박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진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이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을 지켜내겠다는 것이죠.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사실은 세상의 가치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기독교의 가치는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골동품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기가 더 어려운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너 아직도 교회 다녀? 이런 얘기를 심심치 않게 하는 시대예요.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 우리의 생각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힘들어요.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면, 생각을 세상의 가치에 빼앗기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양은 있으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누구는 마음을 지키고 싶지 않겠습니까? 누구는 생각을 지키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데 내 힘으로 세상의 한가운데서 마음을 지켜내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내 생각을 지켜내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럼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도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가 지켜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되돌아보면은 기쁜 일, 행복한 일, 성공한 일도 많이 있지만은 또 그런 일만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때로는 실패하는 일도 있었고 코너에 몰려서 전전긍긍한 일도 기억이 날 것이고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와 근심 가운데에 거했던 그런 시간들도 생각이 날 것입니다. 어떨 때는 어떤 일이 벌어져서 해결 기미가 보이질 않아서 정말 너무너무 막막한 그런 삶의 자리도 우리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오늘 내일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올해 마지막을 주의 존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셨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셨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없지만은, 나는 내 생각을 지킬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때에 맞게 적절하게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 생각을 지켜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거예요. 그러기에 올 한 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로 마무리하고 또 기대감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길 원하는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세 가지 명령조의 권면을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기대감 가운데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주 적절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세 가지 권면을 우리가 귀담아 드릴 필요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기쁜 마음으로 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 기쁨이란 것도 그래요. 누구는 기뻐하고 싶지 않아서 안 기뻐합니까? 기쁜 일이 안 생기는데 어떻게 기뻐해요? 기쁨을 빼앗아가는 일들만 생기는데 어떻게 기뻐하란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뻐하라고 명령하시지만은 나도 기뻐하고 싶다고요. 근데 기뻐할 일이 없어요. 기쁨을 뺏어가는 일들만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 그렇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지 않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쁨을 뺏어가는 일들, 사건, 사고, 어떤 일이든지 주 안으로 끌어들이라는 거예요. 믿음 안으로 끌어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보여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만 우리의 기쁨은 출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감옥은 기뻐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찬양했어요. 감옥이라는 그들의 실존을 믿음 안으로 끌고 들어온 거예요. 그리스도 안으로 끌고 들어온 것입니다.
베드로도 감옥에 갇힌 적이 있죠. 근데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잠자고 있었어요. 천사가 와서 발길질하고 깨우니까 갱신이 일어날 정도로 깊은 잠에 들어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감옥 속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저렇게 편안하게 잠들어 있을 수 있을까? 그의 그 감옥의 상황을 예수 안으로 끌어들인 거예요. 믿음 안으로 끌어들인 것이죠. 스데반 앞에는 이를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갈면서 큰 돌멩이 하나씩을 들고 떼거지로 스데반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었어요. 스데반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천사의 미소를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그 상황, 그 절박한 상황을, 그 공포스러운 상황을 예수 안으로 끌어들인 거예요. 믿음 안으로 끌어들인 것이죠. 믿음의 선진들은 많은 고난의 자리, 어둠의 자리에서도 은혜를 찾아낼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찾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들이 대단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 안으로 상황을 끌어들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안에, 주 안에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다시 살아갈 때에 또 편안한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믿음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관용이라는 것이 이 단어적으로 그대로 설명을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너그럽게 대하는 태도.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너그럽게 대하는 태도. 관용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 완전한 것을 받아들이는 것, 마음에 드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나하고 똑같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 쉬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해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관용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당연한 것이죠. 내가 좋은 것 받아들이는 거 당연한 것이죠. 내가 이해되는 것 받아들이는 거 당연한 것이죠. 나하고 비슷한 거 받아들이는 거 쉽죠. 이거는 관용이 아니에요. 당연한 것이지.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와 다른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부족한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게 관용이에요. 이해되지 않지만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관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자식들이 다 이해가 돼서 받아들이시는 것입니까? 자식들이 마음에 딱 맞아서 받아들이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부족하지만은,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지만은 그래도 받아들이잖아요. 그게 관용이에요. 관용. 관용의 뿌리를 보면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어야만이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 친한 사람에게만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너희 관용을 알게 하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와 간구, 기도와 간구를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을 지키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간구예요. 그런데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그 기도에 담겨져 있는 많은 요소가 나의 욕구, 욕망, 조금 더 거칠게 표현하면은 욕심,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도에 많이 담겨져 있어요. 저는 기도를 이해하기를 여러 가지 측면으로 기도를 이해할 수 있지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도에 대한 이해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내 삶으로 들어오시는 통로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이해예요. 그래서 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관문을 통해서 내 삶으로 들어오셔서 개입하신다고 믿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내 욕심과 욕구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 문들을 자꾸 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문을 막듯이 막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사도 바울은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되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 욕구와 욕망의 요소는 가능하면 많이 제하여 버리고 기도에 감사를 담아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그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날 전교인 새벽 기도 하잖아요. 근데 월요일날 해요. 사실은 제 입장에서는 월요일날 새벽이 가장 피곤한 그런 날이고 그런 시간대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요일날 전교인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는 그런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성도들은 일주일의 시작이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월요일 날을 전교인 새벽 기도로 결정을 했어요. 물론 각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실 거예요. 다 멀고 형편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한 주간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함께 한 마음으로 감사를 담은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영적인 힘이 될 것 같아요. 2018년도에는 기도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일주일에 한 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같은 말씀 듣고 같이 기도하면서 그렇게 일주일을 시작할 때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러한 도구로 이 기도를 삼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어제 큐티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저도 한 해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한 해를 다시 한번 점검을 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렇게 정리를 했어요. 하나님, 기뻐하겠습니다. 기뻐할 일이 별로 없는 상황이 나에게 다가오더라도 그것을 믿음 안으로 끌어들여 보겠습니다. 주님 안으로 끌어들여 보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기쁨을 지켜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기도를 드려봤습니다. 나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겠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잘 대하는 그런 관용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마음에 안 들더라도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한번 관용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도록 그렇게 한번 몸부림쳐 보겠습니다. 또 그런 기도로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기도를 드리지만은 그동안에는 내 욕구와 욕심이 훨씬 많이 들어가 있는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내 욕구와 욕심보다는 감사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감사를 담아낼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한 해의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관용으로, 감사로 새해를 맞이해서 정말 새해에는 더 기쁨이 넘치고 더 감사가 넘치고 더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삶의 자리, 그러한 우리 신앙공동체 자리에서 그 주역이 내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그런 결단으로 출발을 한다면은 성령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으로 2018년도에도 반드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